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마의 경우에는 제가 물리 딜러 서포터 중에서 가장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분쇄자지만 원거리 활을 끼고 있고 나머지도 공격기보다는 supporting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기스토랑 특히 잘 어울리는 캐릭터입니다. 먼저 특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막기를 무시하고 물리 공격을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 또는 상대한테 버프를 준 캐릭터한테 발루어라는 새를 넣어가지고 자신의 공격에 물리 데미지의 퍼센트만큼 추가 공격을 가능하게 해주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성급이 오르면 이 2성이 되면 발두어 데미지가 20%에서 30% 되고, 3성이 되면 건강 상태일 때 이동력이 1 증가하고, 4성이 되면 발루어의 데미지가 40%가 되고, 5성이 되면 물리 공격력이 20%나 증가하게 되고, 발루어가 버프 2개 및 에너지 1개를 훔칠 수 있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최소 이제 조건은 이 40%를 만드는 게 좋죠. 이 40% 만드는 게 좋고, 이 3성 또는 4성이 추천되는 캐릭터입니다. 5성까지 찍으면 당연히 좋죠. 공격력이 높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 8%이기 때문에 7%, 8%거든요. 그래서 3성까지는 찍으셔야 이 물리공격 7%가 오르고, 또 5성 찍으면 8%가 오릅니다. 이거는 물공이 더 중요하고 버프나 에너지 훔치는 거는 별로 안 중요합니다. 그래서 3성 또는 4성이 추천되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먼저 스킬 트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마의 스킬 트리 왼쪽은 원형지연이라는 서포터 기술이고 즉시 발동이고 이동력 증가 2가 있습니다. 그 다음 점프를 부여하고 공증까지 부여하죠. 오기스트가 특히 버프가 얻기 힘들죠. 버프가 얻기 힘들기 때문에 이동력이 약한 뚜벅이와 버프를 걸어줄 수 있는 이 효과를 주고, 이 주면서 발로어가 들어가죠. 발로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발로어 효과로 추가 데미지 20%에서 40% 성급에 따라 달라지는 추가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경우에는 일치한 선택이라는 두 가지 스킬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하나는 힐러기, 하나는 공격기인데, 습격한 날갯짓은 샤인을 불러가지고 80% 데미지를 입히고 실명과 물리방어 감소 레벨 3을 합니다. 이게 물방 60% 감소입니다. 60% 감소라서 되게 세고, 추가로 발로어가 주변 두 칸 내 모든 적한테 추가 데미지를 주고 실명을 또 부여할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메인 대상은 확정적으로 디버프 2개를 걸리고 주위 사람은 확률적으로 디버프를 걸 수 있습니다. 실명을. 두 번째 스킬은 청량한 미품이고 골리를 불러가지고 자신의 물리공격력 70%만큼 치료하고, 치료 전에 치료 불가를 제거하기 때문에 치료 불가를 제거하고 힐이 들어가죠. 그래서 엄청 좋은 스킬이죠. 이 디버프가 먼저 해제됩니다.
다른 스킬의 경우에는 힐을 먼저 주고 디버프를 제거하기 때문에 치료부가 걸릴 때는 제거가 안 될 수 있는데 이건 제거되죠. 그래서 힐러로서 성능도 되게 괜찮습니다. 그 다음 발로우가 나타나서 두 칸 내 아군한테 물리 공격력의 40%만큼 치료하고 디버프까지 제거하기 때문에 디버프 제거도 훌륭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힐러로도 성능이 아주 좋죠. 버퍼만 하실 거면 왼쪽만 배우시면 되고, 이제 힐러 할 거면 오른쪽인데 둘 다 당연히 배우는 게 좋죠. 둘 다 스킬을 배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굳이 하나만 배울 거면 버프나 힐러 자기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3랭크 스킬은 오른쪽에 하합이라는 패시브가 있습니다. 이 하합이라는 패시브는 행동 종료 시 일반 공격 혹은 스킬을 사용했을 때 추가로 20%만큼 아군을 회복할 수 있는 패시브입니다. 그래서 힐러로서 성능이 되게 괜찮죠. 여기서 70%, 40%, 20%면 메인 대상한테는 130% 회복을 하고 주위 두 칸 내에는 60% 회복하고 디버프도 3개까지 제거 가능하죠. 이 힐러를 쓸 이유가 없다는 이유가 다 서포터에서 다 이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왼쪽은 배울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보호막적을 때릴 때 필요할 때가 있을 때가 간혹 있는데 지금 당장에는 필요 없을 겁니다. 호마 말고는 할 사람 없다. 이제 쉴드를 때릴 수 있는 캐릭터가 많죠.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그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저는 배웠고 지금 당장은 필요 없기 때문에 찍지 마시기 바랍니다. 5랭크 스킬은 당연히 전용 기술인 그림자 놀이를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운명의 소용돌이에서 써봤기 때문에 잘 아시겠죠? 후면 또는 측면에서 근접 공격을 받으면 샤이니 불러가지고 타겟한테 실명을 부여하고 회피 후 반격을 해서 7%만큼 물리 데미지 주고 자신은 두 칸 해트합니다. 이건 되게 좋은 스킬이죠. 턴당 최대 1회지만 이 스킬이 한번 회피라는 게 엄청 좋은 스킬입니다. 공격력을 위해서 찍고 싶은 분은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딜러의 경우에는 이 3% 공격력이 필수라고 얘기하는데 서포터라서 중요는 하지만 딜러에 비해서는 조금 우선순위가 조금 낮습니다. 7랭크 스킬은 왼쪽에 범위 공격기 분산 사격이 있고 그냥 이동력 감소를 거는 스킬입니다. 이거는 제가 HP 3% 회복 때문에 찍은 스킬이고 이것도 간혹 쓰입니다. 간혹 범위기가 필요할 때 간혹 쓰이는데 이거보다는 궁극기 쪽이 조금 더 좋아가지고 안 찍으셔도 무방한데 이 능력치 때문에 찍었고, 오른쪽의 경우에는 일반 공격 시 한 칸 내도 때릴 수 있고 공격력과 크리틱 확률 증가하는 패시브입니다. 어차피 이것도 안 쓰거든요. 안 쓰기 때문에 왼쪽 걸 찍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9랭크 일반 공격 스킬입니다. 당연히 전용 스킬인 끈질긴 비수를 찍는 게 맞습니다. 단일 유효 공격 후 100% 물리 피해를 입히고 공격 후에 남은 인원도 플러스 1만큼 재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hit and run이 가능한 캐릭터라서 이것도 운명의 소용돌이 나오죠. 이걸로 많이 이득이나 여러가지 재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찍으시고, 이거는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찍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궁극기 스킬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전용 기술 핫살람의 초체를 추천드립니다. 발로가 나오고 소란을 부여합니다. 이 소란은 회피를 이제 할 수 있는 버프이고, 그 후 주위 범위 두 칸 내 적군한테 20%만큼 물리 데미지 입히고 해당 타겟한테 액티브 금지, 패시브 금지를 부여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딜보다는 아군한테 피를 거는 거랑 액티브 스킬 금지, 패시브 스킬 금지를 부여하는 게 핵심이고, 그 다음 발로를 여기 붙일 수 있죠. 이 발로를 붙일 수 있는 스킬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핫살람 축제나 원형진영 이 둘 중 하나를 사용해서 발로를 묻히면 되겠습니다. 왼쪽의 스킬은 하트 피어스라는 150% 물리 데미지를 입히는 공격이고, 부상 상태일 때는 추가로 20% 데미지를 더 주고 빈사 상태일 때는 40%만큼 추가 데미지를 주는 강력한 단일기지만 서포터이기 때문에 단일 공격이 그렇게 할 일이 많이 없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안 찍으시고 오른쪽만 찍으시면 되고, 이 03퍼 때문에 찍거나 단일기가 간혹 필요할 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찍으셔도 무방합니다. 대신에 이거는 찍으셔야 됩니다. 이 밑에 거 두 개는. 이 밑에 거 두 개는 거의 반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찍는 건 무조건 추천드리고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킬은 뻔합니다. 전용 기술 끈질긴 비수와 전용 리액션, 그림자 놀이, 1랭크 스킬 원형 지원과 일치한 선택을 고르고 나머지 하나를 이제 하합을 사용해가지고 추가 회복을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 따라서 이 세 개 대신에 핫살람 축제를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1랭크 스킬 2개 하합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 가면 힐러를 쓸 일이 없습니다. 다 서포터가 딜과 supporting, heal을 다 수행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들고 갑니다. 장비의 경우에는 물리 공격력을 가장 많이 올려줄 수 있는 명령의 장군을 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발도의 데미지를 늘리는 데 사용하고, 방어구의 경우에는 속도가 꽤 빠른 편입니다. 210으로 빠른 편이기 때문에 서포터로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래서 오이스터 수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이스터 수첩은 뭐 보통 글로리아가 사용하고 있는데, 글로리아는 딜러기 때문에 다른 장비를 끼워주시고 딜러가 아닌 캐릭터가 이 오이스터의 낡은 수첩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추천드리고, 그 외의 장비로는 당연히 비도죠. 근데 비도의 경우에는 하도 사용하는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조금 우선순위가 떨어집니다. 호마는 그렇게 필수까지는 아닙니다. 예, 비도 쓴 이유는 당연히 그렇죠. 발로의 이 지형공격 때문에 비도를 쓰고, 이제 그것도 없다 그러면 이 고독한 자의 망토를 써가지고 이 공방 12% 증가 있죠. 이 증가를 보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스킬을 쓰고 평타를 때린 후에 재이동으로 뭐 3칸 이상에서 이 힐이나 버프를 걸어줘가지고 3칸을 띄워가지고 이 공방 12% 버프를 받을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형공격 데미지가 많이 오르겠죠. 그리고 힐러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 상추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자기 힐 기술이 많죠. 그래서 자기 버프를 받아가지고 공격력을 올려서 추가 공격을 덜 늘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후순위입니다. 이 고독한 남자라 상추는 후순위긴 한데 이 둘 중 하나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타로의 경우에는 당연히 이 히든 붙은 마술사의 꿈이 괜찮죠. 데미지 증가도 있고 여러 명 맞추는 스킬도 있기 때문에 이걸로 효과적인 데미지를 올릴 수 있고, 그 다음 추천할 수 있는 거는 운명의 수레바퀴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도 마찬가지로 공방 증가, 에너지 회복, 추가 치료, 데미지 증가 등등 여러가지 부가 효과가 많죠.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그 다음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악마죠. 악마로 이 퍼센트를 빨리 채워서 공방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 외에 이제 진짜 힐러로서 성능을 쓰기 위해서 여사제를 끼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사제를 껴가지고 힐 성능을 올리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운명의 선택이 가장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저는 이건 개인 취향이라서 1순위로는 보통 마술사 운명의 소용돌이, 2순위로는 악마, 3순위로는 여사제의 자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진짜 힐로 쓰기 위해서 쓰는 거라서 순위는 좀 낮습니다. 그러면 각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각인의 경우에는 이 캐릭터가 상추를 안 쓸 경우에는 언제나 버프 쓰는 이 지팡이 지팡이 괜찮죠. 지팡이 지팡이도 괜찮습니다. 상추나 운명의 수레바퀴를 안 쓰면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 저는 운명의 수레바퀴를 써놨죠. 그래서 저는 이거 안 갖긴 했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괜찮은 거는 당연히 Full H 상태일 때 공방 12%가 증가하죠. 이러면 우리 새가 공격할 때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고, 아까 말한 대로 이 성배를 해가지고 힐러 성능을 더 증가시키는 분도 계십니다. 어떻게 사용할 거냐에 따라서 각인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호마에 대해서는 끝났고, 호마의 경우에는 운명의 소용돌이나 제가 70던전에서 오기스터랑 같이 쓰는 거 보여줬기 때문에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